반갑습니다. 메이플 잉글리시의 번개콩입니다. 올림포스 독해 기본 2권 유닛 18의 장문 1지문 2문항 문제 Practice 1 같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빙하에 관한 것인데 얘가 좀 의역을 좀 많이 해야 되더라고요. 자, 한번 같이 볼게요.
주어,
자, glacier 빙하란 뜻이죠. 핵심 소재죠. 빙하는 다음 핵심 소재니까 파란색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자, is 자, massive 형용사예요.
동사, 형용사,
자, massive 1번으로 써야 되겠네. 그래서 또 나오네.
1,
자, 거대한. 거대하고, 자, slow moving이 다시 형용사 2번입니다.
형용사, 2,
자, 그러면 느리게 움직이는. 자, river, 강이다가 해서 보어로 썼어요.
보어, 동격,
자, 그래서 강인데 강으로 된 자, 얼음이다. 아, 얼음에 자, river of ice. 얼음으로 된 강이다. 자, 그래서 so 접속사 들어가고 있고요. 자, 여기서부터 또 의역 시작해야 돼요. 자, it won't mind에서 will not mind 죠.
주어, 동사,
자, it이 말하는 것은 당연히 빙하였죠. 그래서 핵심 소재였던 자, 이 빙하는 자, won't mind, 신경 쓰지 않는다. 그래서 won't 조동사 뒤에는 다시 동사 원형 들어가고 있고요.
동사, 원형,
그래서 얘는 신경 안 써요. 자, us가 그래서 목적어로 잡아야겠죠.
목적어, 목적격 보어,
그래서 giving 하는 것을 자, 목적격으로는 giving it a shovel back까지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묶어주시고 자, the way it came back까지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신경을 쓰지 않는데 자, giving it이 말하는 것도 그래서 다시 빙하예요. 자, 빙하에게 얘가 사실상 해석상 뭐 정확하게 하자면 간접 목적으로 쓴 거예요. 그래서 it이. 그래서 여기서 다시 표시할게요. 얘는 일단 본동사는 끝났고요. 주절은 끝났고 저 종속절에 다시 들어가는 간접 목적어입니다.
간접 목적어,
자, 간접 목적어로 이 빙하에게 직접 목적어는 자, shovel back은 다시 한번 삽질, 삽으로 삽질이란 말이에요.
직접 목적어,
나쁜 삽질이 아니고 삽으로 한번 떠서 붓는 거예요. 자, 그래서 the way it came back, the way. 자, 길인데 여기서 그냥 길이에요. 자, it은 빙하가 왔던 길에.
주어, 동사,
자, 이것도 의역해야 되는데 빙하가 왔던 길에다가 우리가 삽으로 덮는다 해서 바꿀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이것을 내포하고 있어요. 너무나 거대하기 때문에 인간의 삽질을 아무리 뒤에 많이 해봤자 덮을 수도 없고 막을 수도 없단 말이에요. 인간의 이것도 좀 옆에다 적어 놓을게요. 인간의 노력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을 내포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아무리 빙하가 지나가기를 우리가 삽질로 막으려고 해봤자, 한번 떠봤자 티도 안 난다. 그래서 신경도 안 쓴다. 개미들이 뭐 해봤자 이런 거죠 지금. 자연은 그만큼 거대하다. 자, come on, 뭐 자 이런 뜻이에요 그냥. 자, push해라 명령문이겠죠.
동사, 원형.
자, push 밀어라. 자, as as 썼어요. 자, as hard as까지 묶어볼게요. 자, 가능한 한 세게. 그래서 부사로 썼습니다. 얘는.
부사.
가능한 한 세게. 자, 하면서 밀어라 수식해주고 있죠. 부사가. 자, 너가 할 수 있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자, any luck? 뭐 어떠한 행운이 있을까? 말은 뭐 바뀌는 거 있니? 이런 뜻이요. Any luck은 어떠한 변화가 있니? 없단 말이죠. 자, how about 이것은 어떻니? 어떨까? 라는 뜻이겠죠. How about은 제안문에 잘 쓰이는데 여기서는 좀 의역해서 어떨까? 자, if 가정법으로 썼어요. 자, 만약에 자, 너가 자, bring 하면 어떨까?
주어, 동사.
그래서 가져오다 뜻이죠. 가져오는데 저 fleet of 숙어죠. Fleet은 우리가 group of랑 똑같은데 그래서 한 그룹의 뜻이에요. 그래서 그룹이란 말은 우리가 인간일 때 그룹을 쓰고요. 그리고 배나 비행기 무리를 우리가 fleet를 쓰고요. 그리고 동물은 flock을 쓰죠. 그럼 tow truck을 가져오면 어떨까? Tow truck은 우리가 tow가 끌다 뜻이고요. 견인 트럭을. 야, 이거 너무 짧아갖고 줄을 꺼놓으니까 이게 안 보이네. 그냥 없애야 되겠다. 줄을 먼저. 견인 트럭을 갖고 오면 어떨까? 자, well은 그냥 삽입절로 글쎄 라는 뜻이고요. It's still 그것은 여전히 또 삽입절이고요.
주어, 동사.
자, 답은 hopeless. 그래서 희망이 없다는 형용사로 썼죠.
형용사.
그래서 희망이 없을 것이다. 희망이 없다는 말을 우리가 바꿀 수 없다. 끌어낼 수가 없단 말이에요. 자, 이 심지어 또 삽입절이고요. 자, 언덕들과 자, 주어 1번이고요.
주어, 1.
자, 언덕. 자, 그리고 rocks, 돌들이죠.
주어, 2.
자, 바위들도. 자, can't 할 수 없단 말이에요.
동사, 동사, 원형.
can't stop 동사 원형으로 멈출 수가 없어요. 엄청나단 말이죠. 자, a glacier 빙하를. 자, 그래서 and 정도로 봐주시고 그리고 자, it은 빙하죠.
주어, 동사.
빙하는 floods. 그래서 3인칭 단수로 썼고요. 쟁기질하다. 쟁기질한다는 말은 파다. 파는데 자, right on은 여기서 right가 바로란 뜻이에요. 자, 바로 판 제끼는데 자, on 전치사 또 through 같이 한꺼번에 잡아야겠네요. 그래서 자, on through 통과하여의 뜻이죠. 위를 그리고 통과하여 뜻이니까 그냥 뭐 통과하여, 통과하여 전치사.
전치사.
자, 통과하는데, 자, whatever, 그래서 복합관계 대명사로 썼죠, 이거는. 그래서 복합관계 대명사로 no matter, M E T T R, 하하, T T 7, what, 선행사 포함 관계 대명사예요. 무엇이든지 간에, 무엇이든, 자, is in its way, 그 가는 길에 있는 것을 어떻게 판 제껴서 없앤단 말이에요.
동사.
자, slowly 부사, 자, carving 하면서, 자, slowly 분사 구조로 썼네요. 그래서 현재 분사. 그래서 현재 분사가, 아이고, 또 오류가 났네.
현재 분사.
현재 분사, 능동의 뜻이죠.
현재 분사, 능동.
자, 뭐 carving은 파내다 뜻이죠. 그래서 carve out 잘 쓰죠. 파내다. 파내면서, 자, massive 아까도 나왔죠. 거대한 U-shaped가 또 과거 분사로 썼어요.
과거 분사, 수동.
자, U-shape은 U 모양의, 자, shaped로 되어진, 자, valley를 파내면서, valley는 계곡이란 뜻이죠. 그래서 계곡을 파내면서 빙하가 지나가면 그냥 U자 모양이 남단 말이에요. 자, as 또 시간절로 썼겠죠. 그래서 뭐뭐 할 때겠죠. 그래서 as 시간절로, 자, 이 빙하가 goes 지나갈 때 파낸단 말이에요.
As. 시간, 때. 주어, 동사.
자, 그 다음 또 force가 주어고요.
주어.
자, force는 그래서 명사 형태로 force에서 힘이란 뜻이죠. 힘들인데, 자, 묶어서 자, involved, involved까지 또, 아, 이거 또 작게 삽입절을 썼네, 맞죠? 아, 이거 안 맞네. involved 이렇게 묶여갖고 앞에 나오는 force 수식해주는 과거분사를 썼죠.
과거 분사, 수동.
그래서 연루된, 연관된 되겠다. 자, 연관된, 자, forces 아까 복수로 썼어요, 맞죠?
복수.
그래서 동사도 복수로 쓰고 있네요.
동사, 복수.
그래서 are로 썼다는 거. 자, 연관되어진 힘들은 여기서 하면은, 자, tremendous가 다시 형용사로, 자, 엄청나다.
형용사.
자, but 하지만 또 다시 또 무슨 내용이 나오려고 but을 썼는 것 좀 궁금하네요, 여기서는. 자, what if 또 가정법으로 썼죠. 자, 어떨까? 그래서 if절 가정법으로 썼고, 자, 우리가 이거 뭐야 이거.
주어,
<laughs> 갑자기 좀. 자, 동사.
동사,
와, 잠시만요. 좀 이상하게 들어갑니다. 동사.
동사,
좀 정리 좀 해놔야 되겠어요. 자, 정리를 좀 했습니다.
동사, 동사.
안 들어와 또. <laughs> 정리했는데. 자, 동사로 string은 여기서는 뭐 줄을 걸다 뜻이에요. 그래서 EBS는 여기서 해석을 일렬로 놓다라고 해석한 것 같은데 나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러면 빙하에다 줄을 묶으면 어떨까? 저 giant 거대한 자, water will, water이 물, 물레, 뭐라고 하지 이거? 물레는 아니고. 자, 저희께서 자, 물레방아 종류의 것은 물레방아 모양으로 된 전력을 발생시키고 있는 수력 발전을 말하고 있죠. 자, 이러한 종류의 것을 놓으면 어떨까? 자, over glacier, 또 전치사로 빙하 위에다가.
전치사.
자, and 그리고 try to convert 여기서는 시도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동사로 다시 동사 얘가 1번을 썼죠. What if we string 하면 어떨까?
1,
여기서 1번으로 썼고요. 전치사가 아니고 여기서 1번이 들어가야 되겠죠.
1.
자, 그래서 동사로 자, 줄을 걸면 어떨까? 자, 그리고 저 두 번째 동사로 자, 시도해보면 어떨까 뜻이에요.
동사. 2.
자, to convert 하는 것을 시도해보면 어떨까? 그래서 to 부정사가 목적으로 썼죠.
투부정사. 목적어.
자, 그래서 convert는 전환해보면 어떨까? 자, its는 당연히 여기서는 빙하예요. 자, 빙하의 자, kinetic energy, 이 단어는 우리가 운동 에너지요. 자, 운동 에너지를 자, convert A into B 구조로 썼죠. 그래서 A를 B로 바꿔보면 어떨까? 그래서 into 자, electricity 전기로 바꿔보면 어떨까? 줄을 맨 다음에 뒤에서 그냥 얘들이 빙하가 땡겨가는 힘을 전기로 바꿔본단 말이에요. 자, as는 당연히 또 여기서는 뭐뭐 했을 때 시간절로 썼을 것 같고요. 그래서 as 한번 다시 표시해 보면은
As.
시간절.
시간, 때.
자, as we 아니네요. 자, as가 뒤에는 river이 나오네요. 뭐 as는 여기서 의역해야 되네요. 다시. 자, 뭐뭐 하듯이 하는 것처럼 뜻이에요. 자, 우리가 하듯이. 자, 얘는 또 주어 전주 땡겨야 되겠네. 자, 우리가 자, could 자, with a river 강과 함께 하지.
주어, 동사.
우리 강에서는 우리가 수력 발전 하듯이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는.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까 전에 이 string이라는 단어를 줄을 매다로 전력을 그러니까 당겨가서 운동 에너지를 전기로 바꾸는 거라서 줄을 묶다로 봐줘야지 이거를 일렬로 놓다로 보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내가 해석이. 한번 내 생각입니다. 여기서는. 자, 여튼 이거는 판단은 본인들한테 맡깁니다. 그 다음 전치사고요.
전치사.
자, 강에서 하는 거와 같이 마찬가지로 자, can 조동사 썼고요. 동사주어 도치 썼죠.
동사.
자, 우리가 자, solve 할 수 있을까?
주어.
동사 원형 썼죠.
동사, 원형.
자, 해결할 수가 있을까? 자, 에너지 crisis를 전체 목적으로 썼어요.
목적어.
자, 에너지의 위기란 뜻이죠. 위기를. 자, using 분사구조 ing예요. 자, 분사구조의 실제 주어는 누구냐? 아까 you, 우리였죠. 자, 우리가 사용하면서의 능동의 뜻이죠. 그래서 자, 하면 현재 분사 능동으로 우리가 사용을 하면서 glaciers를 빙하들을 사용하면서 그러니까 빙하의 엄청난 운동 에너지를 전력으로 사용해보면 어떨까?
현재 분사, 능동.
에너지 위기를 없앨 수 있을까? 이런 거죠. 자, well 글쎄 삽입절이고요. 자, let's는 동사로 썼는데 사역동사로 썼죠. 그래서 자, let's 뒤에 동사 원형 continue 해보자.
사역동사. 동사, 원형.
자, 그럼 지속해보자. 자, with 다시 전치사로 썼고요. 뭐와 함께 지속하냐면은 자, our thoughts 를 자, 우리의 thought experiment.
전치사.
오, 자, thought를 여기서는 think, thought, thought로 잡아야 되나?
And find out 이렇게 잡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ughs> 과거분사로 쓴 것 같아요. 그래서
과거분사, 수동.
자, thought 그리고 생각으로 되어진 자, experiment 실험이라는 뜻이죠. 실험과 함께. 자, 그 다음 아까 전 let's 동사 원형에 continue 동사 원형 썼고요.
1.
자, 그 다음 여기서는 동사 원형이 2번 쓰고 있는 것 같죠.
동사, 원형.
그래서 위 동사 원형이 2번으로 자, find out, let's find out이죠.
2.
자, 발견해보자. 자, let's 또 똑같이 썼네요. 또 사역동사 let's 또 표시해보고 자, 동사 원형으로 say 한번 말해보자 라는 뜻이겠죠.
사역동사. 동사, 원형.
자, 그래서 뭐 that 생략 구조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돼요.
that 생략.
자, 우리의 빙하가 저 주어 여기까지가 하나로 잡고요.
주어.
자, is 뭐라고 생각하냐면 a 1 cubic kilometer block이라고.
동사.
자, 1 이건 똑같아요. 이거 단위니까 cubic 자, 미터의 블럭 덩어리라고 생각해보자. of ice 얼음으로 되어진. 자, 그 다음 its mass는 여기서는 질량이라는 뜻이죠. 이 빙하의
주어.
자, 질량은 질량 셀 수 없다고 해요. 자, is 단수로 잡았고요.
동사.
자, 이 roughly 삽입절로 썼고요. 자, roughly는 뭐 about이죠. 여기서는 대략, 약. 자, 10, 12 kg. 그래서 뭐 이게 뭐냐면은 10의 12제곱 킬로그램이라는 뜻이겠죠. 자, one followed by 뭐 숫자 1이 자, followed by는 숙어적으로 쓰이는데 아, 뭐냐면은 이어진단 말이죠. 뒤에. 그러면 뒤 이어진다. 12개 12, 그러니까 12제곱이란 말은 12개의 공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 because 마침표가 없는 것 같은데 이 자리에 맞죠? 잘못된 거죠. 여기 없애야 되겠죠? 들어가면 안 되는 자리죠. 왜냐면은 자, 물이 자, 물 셀 수 없죠?
주어. 동사.
자, weighs 무게가 나가다의 동사로 썼습니다. 자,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1000km가 자, per 뭐 당이냐면은 per cubic meter 당. 그래서 per가 우리 여기서는 뭐뭐 당이란 뜻. 자, cubic meter는 아까도 썼죠. cubic meter 당 해서 미터. 미터를 왜 ER로 안 쓰느냐? 영국식 표현이겠죠. ER 쓰면은 우리가 미국식 표현이고. 자, and let's 또 사역동사 들어갔네요.
사역동사.
사역동사 뒤에 자, say.
동사, 원형.
자, 한번 예를 들어보자 뜻이요. 말해보자 말은. 자, it 빙하가 덩어리죠.
주어. 동사.
움직인다고. 자, like는 여기서 또 전치사로 썼죠. 뭐뭐처럼.
전치사.
자, 뭐뭐처럼. 자, 처럼인데 얼음이네. 자, the Bayard Glacier처럼. 자, Bayard Glacier in Antarctica에 있는 까지 묶을게요. 자, 안타르티카 남극이죠. 남극 안에 있는, 그래서 in 다시 전치사 표시. 와, 내가 나중에 또 필기 너무 많이 하면 힘들까봐 미리 해놓는 거예요.
전치사.
자, which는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으로 썼죠. 컴마가 있다는 거 보면은. 바꿨으면은 빙하였으니까 and it이라고 바꿨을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서 which는 관계대명사의 주격으로 썼다는 것까지 한번 표시해 볼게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용법에 oops
관계대명사.
또 잘 나가다가 또 오타가 나네.
관계대명사, 주격,
자, 그리고 이 빙하예요. it이 말하는 것은 여기서는 뭐냐면은 아까 자, 얘예요. 이 빙하는 자, is 자, the biggest 가장 큰 빙하예요.
동사,
까지 보어로 썼죠.
보어, 동격,
자, 이 자리에 생략된 거는 biggest 뒤에는 glacier이 생략됐겠죠. 요가 생략된 가장 큰 빙하인데 자, in the world 세계에서. 자, 이거를 예를 들어보잔 말이에요. 자, 이 빙하가 자, at은 또 다시 전치사로 어디에 있다는 거죠. 자, at 전치사로.
전치사,
아, 또 영어 쓰면 맨날 이거 까먹어.
전치사,
자, 스피드인데 자, around 약 0.000001 밀리 미터 per second죠. 약. 자, 하면은 초당 0.000001mm를 간대요. 자, then 그러면 이제 결론 내리겠죠. Then 이후에. 자, its는 빙하였죠. 이 가장 큰 빙하의 kinetic 에너지가, kinetic 에너지는 우리가 운동 에너지 아까 나왔던 것 같아요. 운동 에너지가 주어로 썼고요.
주어, 동사,
자, is 자, not so much예요. not so는 그만큼 whopping 우 이런 거죠. 놀라운. 자, 놀랄만한 것이 아닌 50졸밖에 안 된다. 졸에서 단위겠죠. 그렇죠? 힘의 단위. 자, 그 다음 convert라는 다시 또 명령문.
명령문 동사원형,
동사 원형으로 convert 아까도 나왔죠. 바꿔라. 자, that 그래서 지시대명사죠. 지시대명사로 that이 말하는 것을 만약에 골라라면 아까 50 joules 요거를 말하고 있죠. 자, 이 50졸이라는 에너지의 양을 바꿔봐라. That 잡았고요. 자, all 모두 다. 자, 뭐로 바꾸냐면은 convert A into B에서 이번에 to로 바꿨었죠. 여기서는. 자, 바꿔라. 자, that을 아까 50졸을 to 뭐로 바꿔라. 자, electricity로 전기로 바꿔라. 자, 여기서는 or은 우리 명령문 뒤에 or이 들어가면 만약 그렇지 않으면 뜻이 되죠. 그럼 여기서는 답은 바꿔라. 그러면 결과가 나타나야 되니까 and가 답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뭐뭐 해라 그러면 너는 얻게 되는데 <laughs> 아, 진짜.
주어,
자, 너는 얻게 되는데 자, low energy bulb가 자, 그래서 get은 여기서 오형식으로 썼네요.
주어, 동사,
그래서 다시 잘 봐야 됩니다. 자, low energy bulb가 목적어 썼어요.
목적어,
그래서 낮은 에너지 전구가 자, lit이 여기가 중요하죠. 그래서 좀 당겨야 되겠네. 그래서 목적격 보어로 썼고요.
목적격 보어,
자, 그래서 lit이 과거분사로 쓴 거예요.
과거분사, 수동,
수동의 뜻으로. 자, 그래서 lit이에서 light의 3단 변화에서 lit으로 쓴 거예요. 그래서 과거분사로 아, 이걸 이렇게 하면 좀 pp까지만 표시해야 되겠다, 맞죠? 자, 그러면 불이 붙어지도록. 자, for는 다시 기간의 전치사 동안으로 썼죠. 그래서 전치사로 뭐뭐 동안.
전치사,
자, 몇 초 동안만, a few seconds에 몇 few가 있을까 셀 수 있을까 S. 자, again은 삽입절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야, 이거 again 그냥 안 표시 안 해야겠다. 자, 다시 한번.
주어, 동사,
자, 에너지는 자, isn't giving 진행형이에요. 자, 주는 게 아니다. 자, 우리에게 간접 목적어죠. 그래서 자, the full picture를 여기서는 직접 목적어죠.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이것도 바꿨으면은 the energy isn't giving the full picture to us로 바꿨으면 삼형식이 되겠죠. 근데 여기서는 full은 완벽한 그림이라고 해석하기보다는 여기서는 뭐가 좋냐면은 full bright picture, 요게 좀 의미상이 좀 맞아요. 그래서 밝은 미래를 보여주는 건 아니다. 그래서 positive 느낌으로 썼어요. 이 50졸이라는 양이 그닥 밝은 면은 아니다. 미래 희망, 미래 지향적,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건 아니다는 뜻으로 썼지 그냥 완벽한 그림을 준다고 해석하면은 이거 앞에 내용을 다 놓친 거예요. 여기서도 그냥 얘들도 뭐라고 해석해놨죠. 자, EBS도 우리에게 그림 전체를 보여주는 것은 아니다라고 해놨는데 이걸 좀 더 넣어주는 게 좋고요. Full bright future를 요게 생략됐다고 봐. 그래서 긍정적인 그림을 주는 건 아니다. 자, glacier 빙하들은 요거를 좀 생략된 것까지 해석을 안 해주면은 학생들이 해석해놓고 왜 들어간지 이해를 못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이.
주어, 주어, 동사,
자, 빙하라는 것은 자, 답은 여기서 unstoppable, 요거는 뭐 빈칸 듣기 굉장히 좋죠. 아까 전에 우리가 막을 수 없다는 내용이 앞에 나왔어요. 근데 사실상 맞죠? 요약하면은 빙하라는 것은 엄청나게 커서 막을 수가 없어. 자, 하지만 겉보기엔 되게 대단해 보이지만 실용적이지 못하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겠죠. 자, they 빙하들은 자, have about은 다시 전치사로 썼고요.
주어, 동사,
약이란 뜻이었죠. 자, 약. 자, as 다시 썼습니다. as much energy as 뭐뭐만큼의 에너지를 가졌어요. 자, student physicist까지. 자, 학생, 학생, physicist 물리학자라고 해야 되나 여기서? 물리학과 학생이라는 물리학 학생인데, 자, after 전치사로 썼고요. The final exam까지. 어휴, 여기로 묶어야 되는데. 자, 하면은 final exam, 저기 after는 전치사로 썼고 여기서는 접속사가 아니고 뒤에 구 들어갔으니까요.
전치사,
오야, 꺼져.
전치사,
<laughs> 자, 전치사인데 어떤 거냐면 the final은 기말고사라고 봐주면 되겠죠. 기말고사. 자, 기말고사 이후에 학생과 같다는 말은 여기서 또 의역해야 되는데 여기서 약간 되게 뭐냐면 뭐 비유를 많이 썼죠, 맞죠? Not much E N E R G left 이 정도로요. 에너지가 거의 뭐 많이 남지 않은. 여기서는 근데 좀 물리학과 학생을 위해서 뭐 비꼬는 느낌이에요, 맞죠? 얘들이 거대해 보지만 에너지가 없다. 뭐 after를 썼으니까 시험 후에니까 이해를 가죠, 맞죠? 시험 후에 애들이 다 지쳐갖고 tired하고 exhausted 돼갖고 not much energy left on. 그러니까 거의 에너지가 사용할 수 없는. 자, 그래서 여기서는 맨 마지막 요 구문 있죠. 그래서 요 부분. 자, glacial. 여기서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주죠. 이게 또 잘 안 들어가고 있어요. 자, 빙하라는 것은 자, unstoppable, 멈출 수 없을 만큼 거대해 보여. 하지만 좀 문제점이 생기죠. 하지만 이 빙하라는 것은 대략 에너지인데 어떤 에너지? 실제로 우리가 쓸 수 있는 거는 거의 없을. 그러니까 시험 끝나고 나서 다 파김치된, 기말고사 끝나고 파김치된 물리학과 학생만큼밖에 에너지가 없다라고 이렇게 비유적으로 써줬습니다. 그래서 얘를 그냥 주제 구문으로 잡으면은 한 문장으로 끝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리 EBS가 주는 소재를 보면은 빙하 에너지를 활용해서 전기를 발생시키기는 헛된 꿈일 뿐이다. 뭐 근데 아이디어는 좋죠. 이게 분명히 다른 방식이 있을 거예요. 맞죠? 엄청난 에너지를 사용할 수가 있는 그거는 뭐 과학자들이 해내겠죠. 자, 여튼 나는 여기서 Practice 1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와유, 22분 걸렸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